안녕하쇼, 장이장이요.
안녕하시오, 나루강요. <laughs>
<laughs> 누님, 여기 또 왔습니다.
응. 삼.
일 년에 두 번씩 오는 삼, 산양산삼.
음, 산삼. 산양삼.
자, 어, 지리산 십만인의 집이 오늘 왔습니다. 근데 또 이제 오늘은 또 뭘 해놨는지 맛있는 거 해놨다니까.
얼른 가, 얼른 가서 먹어.
<laughs> 들어갑시다.
얼른 가. 맛있는 거 먹으러.
산양산삼 먹으러. 예. 눈은 왔어도
바람만 안 불면 따숩구만.
그렇지, 겨울 바람은 이 바람만 없으면은 그렇게 저게지 않는데.
응.
신만이 있나? 있어?
개이 보고 물어봐, 개이 보고.
야, 네 사, 사장님 어디 가셨냐?
어, 사장님.
저, 저기 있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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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와, 진짜 엉뚱한 데서 나왔네. 날마다 여기 있더니 엉뚱한 데로 나왔어.
아, 그 추워가지고 이, 이쪽이 따뜻해, 이쪽.
아, 이쪽이 따뜻해요?
예, 이쪽 따뜻해.
참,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하셨네.
참, 누님 모시고 왔어. 자,
맛있는 삼 하나 먹으라고, 삼.
삼?
응.
삼.
먹은 게 엄청 좋구만.
<laughs> 그럼 먹어야 돼요, 누님.
겨울에 먹어야 돼.
아, 여기 뜨끈뜨끈하네.
어. 아, 예, 여기.
아이고, 싹 준비를 해놨네.
그렇죠. 봐, 봐, 봐봐요. 끄, 끓고 있잖아요.
이게 뭐야?
나, 나, 나.
나나?
어.
<laughs>
나가 뭐 누구요?
흑염소전골.
아이고, 맛있는 거 해놨네.
흑, 흑염소전골. 응.
아니, 그런데 아, 난로 잘 해놨네.
아, 이거 난로 생각보다 따뜻해요, 이게.
자, 이거
따숩고 좋구만.
따뜻하죠?
아, 여기 오니까
응, 따스워.
훈훈하지?
일단 벗어야 되겠네.
어?
어휴, 뭐 그냥 삼도 먹어야 되고 이거.
버섯 데치고 이제 먹으면
어.
저기다 걸어놔요.
될랑개비.
여기 저가 우리 침대.
아, 여기가 침대요.
저기 캠핑할 때.
<laughs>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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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도 봐, 여기서.
아,
어디?
어, 영화도, 저거,
영화도 보고.
아, 저기 나와, 영화가?
저거, 영화 나오지.
아니, 지금 뭐 삼 포장 맨날 했었잖아. 그거 오, 오늘 해?
어. 지금 하고 있죠? 어, 이거 지금
아, 하고 있는 거야?
아.
이끼 여기 해가지고
아, 아 맨날 저기서 하더니 오늘은 왜 이 여기서 해?
결이가 저기서 일을 하면은 막 난리를 쳐. 그래서 도망온 거야, 이쪽으로. <laughs> 어.
아, 여기 그래서 여기로 오는구나.
이거, 이거, 이거 전부 다 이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근데 이끼도 어떻게 이렇게 좋냐.
덮고 자도 돼요. 이것은 팔 년근.
아, 요렇게 해서 이 팔 년근.
참, 못, 못이 큰 개비요.
예.
야,
그게 약된 개비요.
음.
이쁘다. 팔 년근.
이쁘죠? 옛날에는 이게 이쁘다는 생각이 안 들었거든. 우리 각시가 너무 이뻐가지고. 근데 이제 좀 살다 보니까 삼이 더 이쁘지 않나.
<laughs>
아이고. <laughs>
<laughs> 요, 요것은 이제 육 년근.
요건 육 년근.
어. 육 년근 이렇게.
요것도 육 년근.
어.
참, 못이 큰마이.
어. 그렇지. 막 무 크듯이 크면은 큰일 나지.
응.
이렇게 지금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딱지 붙여놓은 건 완성. 이제, 에, 에, 이제
요렇게 딱지 붙여놓은 거. 요건 완성.
택배를 보내기만 하면 돼.
나는 이거 하나 가지면은 저녁에 하나 먹고 새벽에 하나 먹고 끝. 이거 한갑.
한각을 한 번에 그렇게 두 번에 다 먹어?
예. 요게 원래 저 구정 때하고 추석 때하고만 이게 세일을 하잖아.
네. 어, 원래 삼십만 원 받다가 이제 명절 때는 이십만 원.
어. 예.
음.
요거,
여러분들 또
십만 원이나 싸게 받네.
요, 요것은 원래 육 년근은 십오만 원인데 십만 원씩 받죠.
얘기하지만은, 예.
십만 원.
예. 그러니까 팔 년근은 이십만 원, 육 년근은 십만 원 요렇게 됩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맛있는 냄새 난다.
음, 뭐 깔맞춤하고 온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막 가슴에다 영어, 영어 써주고 뭘 깔맞춤 하시고 두 분이서 돌아다니시고 막.
참야. 참나. 누님, 어떻게 점점 더 젊어지십니까?
떠먹게 줘라고 벗어서 나도 많이 먹으려고.
자,
삼 이거 초장에다 찍어 드셔.
참 초장에다가 삼을?
어허.
<laughs> 이게 그 팔 년근인데, 네, 팔 년근인데 보면은 뭔가가 하나 이상이 있는 것들이요.
이야, 팔 년근
내가 이렇게 여, 여, 어, 참 여기는 이게 끊어졌고 뿌리가, 예, 예, 뿌리가 끊어졌잖아.
조금 잘라지고, 음, 잘못 끈 거지.
내가 뭘 하다가 이제 끊어 먹은 거지. 그 이거 진짜 이쁜 삼인데 이것 때문에 파삼이 되는 거지.
근데
요건 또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 뭐 하여간 뭔가가 이유가 있어.
찍어서 먹었어?
요것은 뭔가 이- 아 이것은 이건 이거네.
나는 아주 이거
지가 거시기 돼가지고 그 상처를 입어갖고 자기가 이제 치료 과정 치료를 했는데 상품성이 없어서 그런지
이거 진짜 아주 먹을수록 달짝지근하니 먹을만하지요.
그냥 끝내준 거만. <laughs> 그냥 게임 다 넘어가 버렸어.
어허.
그 이모님 그 뭐야 하나 먹을 때마다 그 뭐 아까워서 못 먹, 여기서는 빨리 먹어버려야 돼요.
그냥 꿀떡 넘어가 버렸어.
빨리 주세요.
<laughs> 여기서는
여기서는. <laughs>
여기서는 안 아까워요?
응.
<laughs>
이게 이게 내두고 이게 비녀라는 거거든. 이거 뭐 요걸 이렇게 까보면은 이거 뭐 나오죠요.
응.
이 안에.
아이가?
아, 그 싹이 나오는 거야?
어. 그러죠, 그러죠. 내년에 나올 싹이 이 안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안에.
아, 그 안에 있구나.
어, 이 안에 싹이 있잖아, 싹이요.
아, 그러네.
이걸 보면은 내년에 사 구로 나온지 오 구로 나온지 삼 구로 나온지 알 수가 있지.
산양 하나 먹으면 이렇게 달어.
아, 삼이 닮으면 달수록 좋은 삼이에요.
음.
어이구.
달짝지근한 게.
응.
아니, 제수님 아셨어?
별이 학원 가야 되는데 학원 데려다 주러 갔어요. 학원.
딸내미 데려다 주러 갔어?
예, 딸내미.
딸이 좋아, 안 맞더만.
예?
딸이 좋다고?
딸이야요.
딸이, 아니 이모님 생각해봐. 딸이 왜 좋아요?
지금은 아들은 너무 것이여.
그게 딸이
딸은 엄청 잘해. 사우는 내 것이야, 아들.
그러지.
그게 딸이 부모한테 잘하니까 딸딸 하잖아.
그럼, 그럼.
근데 저가씨나 다 크면 나 몇 살인데 쟤 크면 나 죽은다니까.
안 그려.
<laughs> 그러니까 필요가 없다고, 필요가.
금방 커.
자, 누님
거기다 놔, 이따 말게.
말아요.
이 집이 맛있다니까요.
삼을 지리산이 얼마나 좋아잉. 여기 와서 좀 삼을 먹고 그런 게로 난 기운도 난 것 같아 막 팔팔.
음?
그리고 진짜 좋아.
아이고, 저 이모님이 좋다 하니까 나도 좋네.
진짜 좋아.
어, 오늘은 그럼 두 박스 가져가시죠.
응, 그래요.
아까워서 해, 아까워서 그냥 두 박스 가져가 버려.
응. 먹도 못이여 아까서. 근데 여기서 두 뿌렁이나 먹었네.
다른 분들도 이제 <clears throat> 이거를 드셔본 분들은 알, 알지만은 이게 아침 공복에 한번 딱 세 뿌리 먹어봐. 아주 입안에서 달짝지근하게 향도 좋고 진짜 좋아.
음.
그러고 나면은 기분상 아이고 뭐가
그런 게 늙도 안 오고 막 이렇게 젊은 사람하고 똑같지.
<laughs> 아니 누님은 내가 젊어지면 그렇게 안 좋아요. 왜 그래요?
아니 좋지. 근데 그냥 완전히 젊은 사람이야.
참나.
이모님도 식당 그만두시고 이장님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많이 젊어졌어요.
그래?
그때보다.
음.
그 식당 일할 때는 아무래도 신경 쓸 게 많고 그러니까 얼굴이 안 좋았는데 오늘 보니까 얼굴 엄청 좋아졌구만.
그러지.
산양삼삼도 좋은데 이것도 맛있네.
삼은 꼭 드시는 분이 해년마다 드시거든. 그래 뭐, 어, 먹어봐갖고 좋으니까 항상 드셔.
좋은 게 먹어봤고 좋은 게. 음.
그래갖고
음.
문자 보낼 때 그런다니까. 작년에도 너무 먹고 너무 몸이 좋아졌다, 고맙다, 이번에도 좀 잘 좀 부탁한다, 이런 식으로 문자가 많이
음.
아, 산삼이잖아.
와.
말만 들어도 좋지.
심만이 이 친구가 해마다 이렇게 세일을 하는 것이 여러분들 이때라도 한번 좀 많이 드셔보라고 해놓은 거요.
명절 지나고 전화 오셔가지고 아, 명절 가격으로 주시면 안 되냐고 물어보는데, 에, 제가 참 마음이 넓은 사람이에요. 진짜 넓은 사람이어갖고 전화하세요. 명절 끝나고 전화하시면은 안 됩니다. 안 돼요. <laughs>
이 시간이 지나기 전에 빨리빨리들 얘기하세요. 지나고 난 뒤 그 가격에 달라고 그러면.
아이, 너무 너무 장사속이다. <laughs> 너무 장사속인데.
나도 이 사장님네 집이나 온 게를 산삼을 먹지 어디서 먹겠어. 구경도 못 있어 저거.
갈 때 또 드릴게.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뭐 줘, 주지 말아야지.
아니 이제 또 내일 드셔야지. 음.
자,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이쁜 산양산삼을 요렇게 잘 해놨어요. 요렇게 지금 만들어 놓은 것이 팔 년근 여섯 뿌리 여러분들 요렇게 해가지고 세일해서 이십만 원입니다.
평상시에는 끝나면은 삼십만 원이에요.
육년근이 얼마라고?
아,
육 년근요?
응.
육 년근은 십만 원. 십오만 원인데 십만 원.
음.
이거는 지금 뭐시기 딱지만 붙이면은 바로 택배가 갈 수 있어 지금.
아.
응.
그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근데 비슷하네. 그,
내두가 짧아. 내두가. 내두가 이건 팔 년이잖아. 팔 년.
아, 틀리구만.
길잖아. 예, 이건 짧잖아요.
아하.
저 이렇게 하-, 했을 때 좀 저렴하게 좀 많이 좋은 사-, 산양산삼 드시고요.
지금 그게 좀 걱정이 뭐 원래 판매량에 보통 우리가 일 년 정도 하면은 항상 명절 때 이 정도 판매량이 있거든.
음. 음.
판매량이 있으면 보통 우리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캐놔.
아.
팔십 퍼센트는 십이월 달에 작업을 해놓거든. 그리고 이제 좀 장사가 잘 되거나 뭐 하면은 이제 추가로는 가서 캐와.
음. 어.
캐갖고 팔거든. 근데 올해는 안 될 것 같아요. 땅이 얼어가지고.
한동안 엄청 추웠었어.
하루 이, 이게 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확 해갖고 따뜻해진다 해서 땅은 하루 이틀 사이에 풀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렇지, 한 번.
일주일은 있어야 돼. 한 번 얼면은 일주일은 있어야 이게 녹거든.
음.
사람들이 더 사고 싶어라고 지금 없으면 어떡해요?
못 파는 거죠.
못 팔아?
그죠?
아니.
자, 그지.
자, 선착순. 선착순. <laughs>
<laughs> 이제 꽝꽝 얼었으니까 이게 캐고 싶어도 못 캐는 거지.
예. 그죠. 캐고 싶어도 이제 못 캐. 뭐 어쩔 수 없지.
꽝꽝 얼어가지고.